덕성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체입니다. 덕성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칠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칠천칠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일 점 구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칠천이백삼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이천구백이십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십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덕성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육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가장 많은 삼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가장 많은 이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삼삼 퍼센트에서 약 사 점 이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약 사 점 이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일 약 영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백오십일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칠백육십구억 대비 약 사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오억 대비 약 육백삼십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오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오억 대비 약 천삼십삼 점 칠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덕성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십 점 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십사 점 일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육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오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 점 칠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사 점 칠삼 퍼센트, 알오이는 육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덕성의 시가총액은 천이백십구억 구천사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사백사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오십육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이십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백오십일억 칠천육백팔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팔십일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십구억 칠천구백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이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십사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이십오 위입니다. 순이익은 오십구억 이천이백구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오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육십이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십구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덕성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